흥미롭고 다양한 이야기들로 우리 기억의 한 구석을 차지하고 있는 동화. 자유로운 영혼의 피터팬이 부럽기도 했었고 동화로 인해 세상의 모든 이야기가 해피엔딩일 거라고 생각하기도 했었죠. 그땐 참 재밌었는데. 그런데 만약에 여러분이 어렸을 때부터 알고 있던 동화가 그렇게 끝나지 않았다면 그때 그 주인공들은 어떻게 됐을까요? 상상력을 한 스푼 넣어 여러분이 원하는 주인공으로 혹은 원하는 엔딩으로 바꿀 수 있는 시간. 만약에 극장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학우 여러분 안녕하세요. 개강하고 나서 학우분들에게 처음으로 들려드리는 만약에극장 시간입니다. 일 학기의 만약에 극장에선 백설공주, 신데렐라, 라푼젤, 인어공주 등의 동화의 설정이나 결말을 바꾸어 우리가 알던 동화가 아닌 아예 다른 이야기들을 선보였었죠. 이번 학기에도 매주 수요일 낮마다 동심으로 돌아갈 수 있는 시간을 선보일 예정이니 많은 기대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아, 일 학기를 추억하다가 오늘 들려드릴 이야기가 뭔지 까먹고 지나갈 뻔했네요. 오늘의 주인공은 빠르고 날쌘 동물 친구와 무척이나 천천히 걸어다니며 바다에 사는 동물이 나오는 전래동화입니다. 예전에 무한도전에서도 이 동화랑 판소리를 엮어서 추격전을 했던 적도 있었죠. 어떤 동화인지 궁금하시죠? 노래 한 곡 듣고 와서 말해드리도록 할게요.
Yes, Togo's the fourth album. No mine, <laughs> no song.
철없을 적 내 기억 속에 비행기 타고 가요.
Yeah, let's go.
파란 하늘 위로 훨훨 날아가겠죠. 어려서 꿈꾸었던 비행기 타고 기다리는 동안 아무 말도 못해요. 내 생각 말할 순 없어요.
모든 준비 다 끝났어. 곱게 차려입고 나선 바깥 풍경마저 들뜬 기분. 때가 왔어 하늘 위로 나르는 순간이야. 조금은 두려워도 애써 내색할 순 없어. 이번이 처음이지만 전에 자주 비행했었잖아. 친구들과 말썽 거북이 비행기로 올라타 준비됐나?
수많은 사람들 속을 지나쳐 마지막 게이트야. 나도 모르게 안절부절하고 있어. 이럴 땐 침착해 좀 자연스럽게. 파란 하늘 위로 훨훨 날아가겠죠. 어려서 꿈꾸었던 비행기 타고 기다리는 동안 아무 말도 못해요. 내 생각 말할 순 없어요.
Yes, remember.
비행기를 타고 가던 너 따라가고 싶어 울었던 철없을 적 내 기억 속에 비행기 타고 가요.
Yes, fly. 다들 아무 일도 없는 듯 하늘을 나르는데 아무 걱정 없는 듯 왠지 철딱서니 없었나 문득 이런 내 모습 처소에 있다 듯.
쳐다보지 말아요. 다들 처음 딸 때 이러지 않았나요? 딴 데 봐요. 신경 쓰지 마요. 나 혼자 이런 게 나 좋아요.
어떤 느낌일까 정말 새들처럼 나는 기분. 세상 모든 것이 좀처럼 보여지겠지. 개구쟁이 거북이 비행기로 드디어 출발한다.
수많은 사람들 속을 지나쳐 마지막 게이트야. 나도 모르게 안절부절하고 있어. 이럴 땐 침착해 좀 자연스럽게. 파란 하늘 위로 훨훨 날아가겠죠. 어려서 꿈꾸었던 비행기 타고 기다리는 동안 아무 말도 못해요. 내 생각 말할 순 없어요. 하늘 위로 훨훨 날아가겠죠. 어려서 꿈꾸었던 비행기 타고 기다리는 동안 아무 말도 못해요. 내 생각 말할 순 없어요.
Yes, remember.
비행기를 타고
지금 나온 노래는 거북이의 비행기죠. 사실 아까부터 눈치 빠른 학우분들은 다 아셨을 것 같지만 오늘의 만약에 극장은 토끼와 거북이가 주인공인 별주부전입니다. 옛날 옛적 바닷속 왕궁이 있었습니다. 그 왕궁은 굉장히 삐까번쩍하고 많은 신하를 거느릴 만큼 큰 곳이었어요. 어느 날 그 왕궁에 엄청난 문제가 생겼답니다. 바로 왕궁의 주인인 용왕님이 엄청난 중병에 걸린 거죠.
용왕님의 병세는 이미 너무 중하셔서 쾌차하시기 어렵겠습니다. 세상에 어떤 명약을 쓴다 한들. 그 말을 들은 용왕은 화를 냈어요. 아니, 정말 세상에 어떤 약도 나의 병세를 낫게 해줄 순 없다고? 그 말을 들은 신인은 입을 뗐습니다. 한 가지 방법이 있긴 합니다만. 용왕은 그 방법이 무엇이냐고 물었죠. 신하는 토끼의 간을 먹으면 용왕의 병이 나을 거라 말했습니다. 용왕은 신하들에게 누가 토끼의 간을 구하러 갈 거냐 물었지만 아무도 대답을 하지 못했어요. 그때 뒤에 가만히 서 있던 별주부가 앞으로 나와 자신이 육지에 가서도 숨을 쉴 수 있으니 토끼의 간을 구해오겠다고 말했어요. 용왕은 별주부에 잘 부탁한다며 한 번도 토끼를 본 적 없는 별주부를 위해 토끼의 초상화와 함께 그를 육지에 보냈죠. 육지에 도착한 별주부는 토끼를 찾아 헤맸어요. 그러던 중 넓고 큰 귀와 동그란 눈, 킁, 킁킁거리는 코까지 완벽하게 토끼로 추정되는 동물을 발견하고 다가가서 말을 걸었습니다. 혹시 토끼씨 맞으신가요? 저는 바닷속 왕궁에서 정말 대단하신 토끼님을 모셔가기 위해 왔습니다. 토끼는 당황스러웠지만 기분이 나쁘진 않았어요. 거북이에게 자신이 그 토끼가 맞다며 왕궁에 가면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물었죠. 그 질문을 들은 거북은 속으로 쾌재를 부르며 토끼님을 왕처럼 대우해드리며 모실 거고 육지에서처럼 힘들게 살 필요가 없다는 감언이설을 했어요. 토끼는 거북의 말에 홀라당 넘어가 당장 왕궁으로 향하자며 앞장서라 말했습니다. 거북은 그리하여 토끼를 등에 태우고 왕궁으로 출발했죠.
왕궁으로 돌아온 별주부는 용왕에게 큰 칭찬을 받았어요. 토끼를 어찌 된 영문인지 하나도 모르는 상태로 가만히 서 있었습니다. 그때 용왕이 말했죠. 어서 칼을 가져와 토끼의 배를 갈라 간을 꺼내라. 토끼는 그 순간 자신이 속았다는 사실을 깨닫고 머릿속이 하얘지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죽을 순 없다 생각한 토끼는 꾀를 냈어요. 어, 제 간이 필요하셨으면 미리 말해주셨으면 좋았을 텐데 저는 밖에 나올 때 간을 가지고 다니지 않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거북은 믿지 않았지만 용왕은 토끼의 말을 믿고 다시 육지로 내려가 간을 찾아오라고 명령했죠. 육지로 올라간 토끼는 거북에게 흥, 세상에 간을 놓고 다니는 동물이 어딨니? 라며 거북이를 무시하고 유유히 산속으로 도망쳤답니다.
눈을 떠보니 햇살이 날 비추고 할 일 없이 방 안에 혼자 남아 내게 남겨진 소리와 또 널 찾아 어디선가 들려오는 이상한 정적 날아가는 새들과 발자국 소리와 지나쳐가는 사람들 소리 언제부턴가 내게만 들리는 유전히 아름다운 그 소리 모두 모아서 내게만 들려줘. Yes, yes, it's beautiful, beautiful. Can't hear you. Oh, oh, oh. Can't hear you. Oh, oh, oh. 아름다운 낮 너는 느린 날 느껴보려 해 널. Can't hear you.
On, yeah. 예정되었던 약속들 다 미루고 가득했던 머릿속 다 비우고 잊고 지냈던 소리들 다시 찾아 어느샌가 가득 채워지는 이 공간, 날아가는 새들과 발자국 소리와 지나쳐가는 사람들 소리, 언제부턴가 내게만 들리는 유전히 아름다운 그 소리 모두 모아서 내게만 들려줘. Yes, yes, it's beautiful, beautiful. Can't hear you. Oh, oh, oh. Can't hear you. Oh, oh, oh. 우, 아름다운 낮 너무 느린 날 느껴보려 해 널. Can't hear you. Oh, oh, oh. Can't hear you. Oh, oh, oh. Can't hear you. Oh, oh, oh. 우, 아름다운 낮 너무 느린 날 느껴보려 해 널. Can't hear you. Oh, yeah.
그런데 만약 이 이야기에서 용왕이 토끼의 말을 믿지 않을 만큼 똑똑했다면 어땠을까요? 토끼의 말을 가만히 듣고 있던 용왕은 간을 빼놓고 왔다면 어떻게 빼냈고 어디에 어떻게 보관을 하고 있는지 설명하라! 고 토끼에게 말했습니다. 이 시점부터 토끼의 머릿속은 더더욱 복잡해지고 난 이제 죽는구나 라는 생각만 가득 찬 상태였죠. 그래도 우리의 꽤 많은 토끼는 정말 마지막 기회로 내 목숨이 걸린 구라 한번 쳐보자 결심합니다. 저는 원래 간이 없어서 어렸을 때부터 많은 어려움을 겪었고 최근 간 이식을 받아 지속적으로 병원에서 관리를 해준답니다. 라고 말했어요. 그 말을 들은 용왕은 토끼에 대한 연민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자신도 목숨이 걸려있는 일이기 때문에 토끼의 말을 완벽하게 신뢰할 순 없었죠. 용왕은 토끼를 감옥에 가두고 내일 날이 밝으면 엠알아이와 씨티 검사를 실시하라고 명령했습니다. 그리고 간을 내주는 것에 대한 보답은 육지에 있는 토끼네 가족한테 하겠다고 말했어요.
감옥에 갇힌 토끼는 내일이면 모든 게 끝나겠구나 생각하며 바닥에 앉아 자신의 인생을 되돌아보고 있었어요. 그때 방 안에서 토끼의 눈에 들어온 게 있었죠. 바로 금이 간 벽과 어딘가 파였다가 다시 메꾼 듯한 모양의 바닥이었습니다. 토끼는 벽과 바닥을 만지며 어떻게 하면 감옥에서 탈출해 살아나갈 수 있을지 고민하기 시작했어요. 그때 갑자기 토끼가 앉아있던 감옥의 바닥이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토끼는 영문 모른 채 흔들림이 덜할 때까지 하염없이 기다렸죠. 한 삼십 분쯤 지났을 시점 땅의 흔들림은 멈췄고 멈춘 걸 깨달은 토끼는 다시 방안을 살폈어요. 방안을 살피던 토끼는 벽의 금이 더 심해졌다는 것과 바닥이 전보다 울퉁불퉁해졌다는 사실을 알아냈고 어쩌면 감옥에서 빠져나갈 구실이 생긴 것 같다는 생각을 시작했습니다. 벽을 두드려보기도 하고 바닥을 옆에 있던 돌을 이용해 긁어보기도 하면서 말이죠. 토끼만 모르는 그 감옥의 비밀이 있었어요. 바닷속에 있는 용궁의 위치상 밀물과 썰물의 영향을 받는 거였고 밀 썰물이 반복될 때마다 벽과 바닥이 흔들려 계속 금이 가고 울퉁불퉁해지는 거였죠. 하지만 토끼는 바다는 처음이었기에 이 모든 걸 알지 못했답니다. 아무것도 모르는 토끼는 벽을 자신의 뒷다리로 마구 차기 시작했고 금이 갔던 벽은 서서히 벌어지기 시작했어요. 그러던 중 나중엔 토끼가 나갈 만한 구멍이 생겨 토끼는 감옥에서 나오게 되었습니다. 토끼의 탈옥 사실은 아무도 몰랐죠. 감옥에서 나온 토끼는 빨리 자신의 집 육지로 돌아가야 된다는 생각 때문에 아무 생각 없이 왕궁에서 나왔다 목숨을 잃을 뻔합니다. 왕궁에 갈 때는 거북의 등에 타 있었고 물속에서 빠른 거북 덕에 숨을 한번 크게 참고 도착할 수 있었던 거였는데 나갈 땐 상황이 달라졌어요. 토끼는 고민하다 왕궁 안에 도움이 될 만한 물건이 있는지 살피기 위해 변장을 실시했습니다.
변장한 토끼는 아무도 알아보지 못했고 그는 왕궁 안을 이리저리 휘젓고 다녔죠. 그러던 중 거북을 마주치게 되었어요. 거북은 토끼를 보고 이상하다는 생각을 했고 거북 덕분에 토끼는 용궁 안 모든 병사에게 쫓기는 신세가 되고 맙니다. 쫓기던 토끼는 어느 한 창고에 도착하게 되고 그 창고에서 산소호흡기를 발견하게 되었어요. 그는 산소가 뭔지도 잘 몰랐지만 본능적으로 자신에게 도움이 될 물건이란 걸 알았죠. 하지만 그걸 깨달았을 땐 너무 늦었어요. 병사들은 이미 토끼를 포위한 상태였고 이 사실을 안 용왕이 화가 나 내일까지 기다릴 필요도 없이 토끼에게 당장 검사를 실시하라! 는 명령도 내려졌으니 말이죠. 검사도 받고 검사 후 수술 준비를 위해 병동으로 옮겨졌고 토끼는 정말 나의 인생은 여기까지구나 라고 생각했어요. 용왕은 토끼에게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이나 보고 싶은 사람이 있느냐? 고 물었고 토끼는 정말 마지막으로 연기를 한 번만 해보자 생각했죠. 그러면서 예전에 티비에서 봤던 엄청 감동적인 가족의 이야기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토끼가 간을 두고 왔던 건 믿지 않았지만 이야기하며 눈물까지 흘리는 토끼의 모습을 보고 감수성이 풍부한 용왕은 마음이 아팠어요. 그래서 그는 마지막으로 토끼에게 엄마와 영상통화를 하게 해줬다고 말해, 말했습니다. 영상통화 기회를 얻게 된 토끼는 자신의 친한 친구에게 전화를 걸어 자신의 상황을 간략하게 설명하고 구해달라는 말을 했죠. 토끼의 상황을 알게 된 친구는 맨 처음엔 어떻게 하면 토끼를 구할 수 있을지 고민하다 나중엔 방법을 찾지 못해 경찰에 신고했어요. 용궁에서 불법 장기 매매가 이루어지고 있다는 걸 안 경찰은 그 즉시 용궁으로 출발해 토끼를 구해냈답니다. 그렇게 공권력의 도움을 받아 토끼는 다시 육지로 돌아올 수 있었고 육지로 돌아온 토끼는 원래 자신의 삶에 만족하며 행복하게 살았답니다.
알 수 없는 그 계절의 끝, 나는 너를 사랑하고 있던 걸까?
어딘가에 우리 함께 했던 그 많은 시간이 손 닿을 듯 어제 일처럼 되돌려지곤 해. 순간마다 네가 떠올라 조용히 낮게 울리던 그 목소리, 봄을 닮은 햇살 같았던 너의 모습까지 언제나 넌 나의 매일을 환하게 비췄어. 순간마다 네가 떠올라 조용히 낮게 울리던 그 목소리, 봄을 닮은 햇살 같았던 너의 모습까지 아주 작은 기억들조차 여전히 선명해. 알 수 없는 그 계절의 끝, 나는 너를 사랑하고 있던 걸까? 어딘가에 우리 함께 했던 그 많은 시간이 손 닿을 듯 어제 일처럼 되돌려.
오늘의 만약에극장, 결국 경찰의 도움으로 무사히 용궁을 빠져나올 수 있게 된 토끼의 이야기였습니다. 사실 저는 별주부전을 여덟 살 때 학교 교과서를 통해 처음으로 알게 되었는데 그 당시 토끼의 꾀에 감탄하면서도 어떻게 용궁의 사람들은 그렇게 순진할 수 있을까라고 생각했던 기억이 나네요. <laughs> 학우분들은 어떠셨나요? 저희는 마지막 인사드리고 다음 주 이 시간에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아, 마치기 전 한 가지 말할 게 있죠? 현재 저희 단국대학교 방송국 DKBS에서 육십이 기 수습국원을 모집하고 있습니다. 원고를 쓰고 연출하는 제작부와 엔지니어링과 편집을 하는 기술부, 저같이 방송을 진행하고 연기하는 아나운서부를 모집하니까 관심 있는 학우분들의 많은 지원 부탁드릴게요. 그럼 이제 진짜로 안녕! 지금까지 제작 이서영, 기술 신승원, 진행의 박의진이었습니다.